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보입니다. 현재 좀비고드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드인 은하고 7주년 이벤트인 만큼 모든 캐릭터들의 스킨이 공개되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은하고 최고 and 최악의 스킨들을 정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 이건 꼭 사자 하는 스킨과 이건 좀 거르자 하는 스킨들을 함께 생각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챕터 1 어썸팩에서 획득 가능한 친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Let's go! 자, 우리 첫 번째 스킨은 선생님 곽준영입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다른 스킨들에 비해 약간 이상하게 나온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일러스트도 조금 창백하고 성격도 못됐고 <laughs> 솔직히 말하자면 곽준영을 최악의 스킨으로 넣어보고 싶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것도 확인을 해야 되니까 우리 준영이 최악의 스킨 후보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우리 경쟁크루 조연빈. 참 잘 나온 스킨인 것 같아요. 우리한테 총을 주는 우리 연빈이 친구. 하지만 딱히 포인트가 없다는 점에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갤럭시 캐피탈 경비병이죠. 이 친구는 딱히 예쁘지도 않고 안 예쁘지도 않아요. 딱 보통 평범한 그런 스킨이기 때문에 패스. 자, 다음은 우리 방위대장 김준호. 처음으로 일러스트 공개됐을 때 와 준호 나 죽어 막 이렇게 엄청난 관심을 받았죠. 비록 스토리에서 비중은 높지 않았지만 그래도 멋있는 일러스트와 도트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준호입니다. 우리 준호를 최고 스킨 후보로 올리도록 하죠. 자, 다음은 회장 MJ입니다. 우리를 헬타워에서 몇 번을 굴리고 힘들게 했던 우리 MJ 스킨인데 이 친구도 MJ가 인기 있는 만큼 많이 팔렸던 것 같아요. 이 친구도 하늘색 머리에 하늘색 옷 해가지고 포인트도 되게 잘 살렸고 일러스트도 예쁘기 때문에 우리 MJ도 최고의 스킨 후보로 살짝 조심스럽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이유리 기자인데 비중은 정말 높은데 일러스트도 진짜 예뻐요. 근데 그 일러스트를 도트가 못 따라간다 해야 될까? 도트는 너무 그냥 평범한 기자 이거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기자 이유리를 패스! 합시다. 다음은 이제 설미리 설볼인데 서브캐에서 비중은 높았지만 둘 다 스킨 인기가 그리 많지도 않고 이 친구들도 뭐 빠르게 패스하죠? 자, 나왔습니다. 우리 도영쌤 엔지니어 한도영인데 이렇게 너무 밝게 웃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하지만 와 대박 이런 식으로 생각이 나진 않는 것 같아요. 스토리 진행한 뒤로 저는 도영쌤이 한 번도 생각이 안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패스하고 다음은 저에게 이상한 음식을 먹이는 것만으로도 최악의 스킨에 넣을 명분이 충분하지만 그래도 스킨 자체는 일러스트랑 스킨 자체는 나쁘게 나온 것 같지는 않아서 이 친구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빡빡이, 우리의 빡빡이, 모두의 빡빡이 파일럿 왕춘성입니다. 자, 저 머리 꿀렁꿀렁 거리는 것 좀 보세요. 너무 징그럽지 않습니까? 헤드셋 끼고 있는 거에다가 옷 센스는 진짜 아유 그냥. 그렇기 때문에 우리 왕춘성을 최고의 스킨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빡빡이는 위대하기 때문에 왕춘성 스킨이 의외로 인기가 많아요. 빡빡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머리 포인트도 잘 살렸고 스킨 자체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우리 사이비 교주에 잡혀갔던 조혜지 환전원이죠. 이 친구도 일러스트 되게 예쁘게 나왔는데 도트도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하지만 최고의 스킨에 넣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다는 점 패스. 자, 다음은 밀수 자파상인 박수빈. 와, 이 친구는 안쪽에 캐릭터도 진짜 찐빵처럼 귀엽게 나왔고 이 겉모습, 로봇이 너무 잘 뽑히지 않았나요? 거대한 이 압박감. 물론 컨트롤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고 알고 있는데 그래도 많이 사셨죠? 엄청나게 많이 팔렸죠? 우리 박수빈? 우리 박수빈도 최고의 스킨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빈. 다음은 이제 인력사무소장 켄타로. 켄타로도 원래 스토리에는 비중이 되게 큰 친구였는데 이번에 은하고로 넘어오면서 그냥 동네 똥개 정도인 것 같아요. 일러스트랑 캐릭터가 그렇게 예쁘지도 않고 스토리도 그렇게 비중이 크진 않기 때문에 우리 켄타로를 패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홍산아인데 일러스트는 진짜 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쁘게 뽑혔는데 도트가 너무 일러스트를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충분히 이쁘긴 해요, 도트도. 근데 일러스트를 따라갈 순 없다 해서 이 친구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을장 사무엘 세트. 세트 스킨이죠. 이제 을장 사무엘에다가 마일드 갤럭시 날개, 샤이닝 갤럭시 명찰까지 해가지고 299가스에 판매된 친구인데 굉장히 뒤에 오라가 되게 이뻐요. 뒤에 날개가 굉장히 이쁜데 스킨이 너무 별로지 않나. 이 친구는 명찰, 날개 때문에 산다 라는 말이 나오는 친구이기 때문에 이 친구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크루원 우렌 세트죠. 우렌은 액션도 그렇고 스킨 자체가 되게 이뻐요. 잘 뽑혔어요. 또 이제 크루원 우렌의 파동 추진 장치에 레이저 커터 명찰에 같이 나온 건데 뒤에 애들은 별로라도 캐릭터 자체가 일러스트와 함께 너무 잘 뽑혔기 때문에 이 친구도 최고의 스킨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고 최악의 스킨들이 모두 선정됐으니 뽑아봐야겠죠? 일단 최악의 스킨부터 하자면 곽준영 하나밖에 없었어요. 챕터 1 안에서 뽑았기 때문에 적은 것도 있는데 챕터 1 다 잘 뽑혔는데 우리 준영이만 좀 그렇지 않았나, 인기가 너무 없지 않나 싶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준영이를 최악의 스킨으로 뽑았고요. 이제 최고의 스킨은 김준호, MJ, 왕춘성, 박수빈, 우렌 중에 과연 누가 될 것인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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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바로 저는 박수빈을 최고의 스킨으로 뽑았습니다. 일단은 은하스톤 무료죠? 무료로 살 수 있다는 점에서 가장 우렌과 다른 높은 점수를 받았고 스킨 자체가 멋있어요. 귀여움과 간지를 둘 다 잡았다는 점에서 저는 아주 높은 점수를 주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과는 최고의 스킨 박수빈, 최악의 스킨 곽준영으로 선택되었고요. 결과에 다들 뭐 어떻게 만족하시나요? <laughs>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반응이 좋다면 우리 챕터 2 친구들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